자, 5번 인수분해 공식, 뭐 거저 주는 문제죠. 1번 합차 공식 인수분해 맞고요. 그죠? 뭐 니은도 맞죠? 거꾸로 세제곱 전개해 보시면 되잖아요. 거꾸로 이렇게 세제곱 전개해 보시면 당연히 맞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리을이 좀 틀렸네요. 리을은 어디가 틀렸을까요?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죠. 그죠? 그렇죠? 거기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리을이 틀렸어요. 플러스가 아니에요. 그죠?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인수분해 덧셈이면 앞에도 덧셈. 자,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도 플러스. 그렇죠? 거기가 플러스면 A제곱, 여기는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것도 틀렸네요. 그 다음 것도. 그 다음 거는 여기가 틀렸네요. 그죠? 여기. 저기가 뭐가 되셔야 돼요? 저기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이번엔 또 뭐가 돼요? 플러스가 돼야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틀렸네요. 비읍은 뭐 우리가 자주 쓰던 거니까요. 그냥 거저 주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4개가 맞다. 틀린 것은 리을과 미음이 틀렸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옳은 것의 개수는 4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